가수 손빈아님이요. 예, 공연이 끝나고 음, 행사가 끝나고 우리 팬들에게 소중한 편지 주셨습니다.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손빈아입니다. 저는 지금 너무나도 행복한 통영을 뒤로하고 서울로 올라가고 있는 중입니다. 통영에 함께 해주신 음, 우리 팬분들 안전하게 돌아가고 계신가요? 비도 쏟아지고 습하고 오랜 시간 불편한 장소에서 기다리고 우리 팬들 얼마나 고생 많이 하셨을까요? 마음 같아서는 날이 안 좋을 때 집에서 보시라고 하고 싶지만 제, 눈, 제 눈앞에 펼쳐진 보라색 물결과 여러분의 뜨거운 함성 소리를 들으면 정말 너무 행복해 죽겠어요. 이를 어쩌면 좋아요. 전국 방방곡곡 날씨가 좋으나 궂으나 늘 제 곁을 든든히 지켜주는 우리 팬분들 어, 계셔서 행복하고 노래 부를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이 계시기에 제가 존재합니다. 오늘은 유독 여러분의 존재가 저에게 힘이 되는 날이었습니다. 고생하실 여러분들께 죄송하지만 앞으로도 저와 함께 해주실 거죠? 여러분이 자랑스러워할 수 있게 더 열심히 최고의 무대로 보답하겠습니다. 보너스로 제 뜨거운 사랑도 함께 드릴게요. 이 벅찬 마음을 말로 설명하기가 너무 어렵습니다. 그래도 여러분이라면 제 진심을 알아줄 거라 믿어요. 얼른 컨디션 조절해서 내일도 멋지고 신나는 무대 보여드릴게요. 오늘 가득 찬 보라색 물결 사진으로 남기고 싶었는데 사진을 못 찍었어요. 내일은 여러분과 기념사진 꼭 찍어야 되겠습니다. 현장에서 함께 해주신 여러분도, 집에서 응원해주신 여러분도 모두 감사드립니다. 라면서요. 통영에서 행사가 있었죠. 우리 어, 동생들하고 같이, 형들하고 같이 사진을 찍은 모습입니다. 정말 너무나도 멋지고 오늘 함께하지 못했지만 실시간으로 유튜브 많이 많이들 보셨죠? 어, 내일 보령 머드축제도 성황리에 잘 마무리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비 많이 맞고 힘든 여정이었지만 우리 가수님 뵙고 다 풀렸습니다.